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I'm on the next level. 더 강해져 자유롭게 next level. 난 광야의 내가 아냐. Next level. 야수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카드 한번 다시 확인하시고요.
네, 그럼 바로 갈게요.
여기
I'm on the next level, yeah.
보고
절대적 룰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마라. 결속은 나의 무기. 광야로 걸어가. 알아 내 home ground. 위협에 맞서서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상상도 못한 blackout. 유혹은 깊고 진해. Too hot, too hot.
인사 안으로.
네, 공개 나와요. 소품 끝나고.
맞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I'm on the next level.
앞으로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아, 왜 이렇게 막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
공개. 뭐야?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아니, 나 이거 그게 아니라 이게 스킬 시전 긴 거 있죠. 그거 딱 쓸 때 공개가 걸리면은 스킬 delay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부활 안 넣어도 돼요.
안으로요, 안으로.
그냥 입, 바로 입구 부활 돼서. 네.
That's my naevis, it's my naevis. You lead, we follow. 감정들을 배운 다음 Watch me while I make it out. Watch me while I work it
왔다!
어,
out.
왜 이러실까나.
Watch me while I make it out. Watch me while I work it out.
친구님들, 친구님들, 집중 안 하실래요?
Work it, work it, work it out. 감당할 수 없는
또 죽었다.
아니,
절망도 내
<laughs> 야.
<laughs> 야호 그러는데 지금?
믿음을 깨지 못해. 더 아픈 시련을 맞아도 난 잡은 손 놓지 않을게.
아,
안으로요.
안으로.
Naevis calling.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이게 여기가 잠깐 집중 안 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광야의 곁을 내지 마라. 약속이 깨지면 모두 걷잡을 수 없게 돼. 언제부턴가 불안해져가는 신호. 널 파괴하고 말 거야.
네, 이제 일어나십시오.
Come on, show me the way to KOSMO. Yeah, yeah.
아, 그래요.
만들어낸 환각 quest 에스파아이로 풀링시켜놓길 원해. 그래 중심을 잃고 목소리도 잃고 비난받고 사람들과 멀어지는 착각 속에 남이 I 아이들을
어우, 내 걸.
어, 노안이 나와?
불러봐. 에스파의 next level 포스를 열어봐.
음, 나올 때도 있어.
이건 real world 깨어났어.
어우,
We against the feeling, what's the name? Black Mamba.
여기는 그냥 한, 한 이십오 퍼센트 빼면 돼.
딜끝.
결국 난
쟤 뭐,
발가락 가운데로요.
문을 열어. 그 빛은 내게 fire.
뭐 주는 것도 없는, 없지 않아?
Two, two.
줄 수도 있, 있으니까. <laughs>
난 궁금해 미치겠어. 이 다음에 펼칠 story.
안에 없, 안에 없어?
I'm on the next level.
안에 없는데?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여기 안쪽에 확인해봐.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거기 말고. 여기 목 있는데. 목 달라붙으면
이 캐릭터 이게 뭐 주는 거지?
코스모에 달 때까지
그냥 일, 일반, 일반이죠,
일반.
일반,
그냥.
Check it out, check it
일반 노트.
어, 일반.
out, check it out. I'm on the next level. 더 강해져
변환신용이고.
일단,
자유롭게 next level. 난 광야의 내가 아냐. Next level. 야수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
극강을 질를까, 갖고 있을까, 질러보고 싶긴 한데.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아니요, 팔짜리 바지.
음?
갖고, 있- 갖고 있으면 뭐예요?
지우려고요?
이거 국가, 예, 바지.
아,
아니요, 나 이거, 이거, 투지.
안 써.
그러면 랜덤이야. 아, 지금은 투혼 입고 있잖아요. 투혼이 더 좋아서. 바지는 투혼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 벗, 벗고 있는 거여서 이거 어차피 팔지도 않고, 팔리지도 않고, 이거 질러야 돼요, 질르기는.
안 썼어.
또 깨지면 날아가는 거고.
음, 아까워.
아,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요. 안 쓰는데, 팔짜리. 아니, 방어가 투혼이 더 좋다니까요. 이 팔 극강보다, 투지보다, 투혼, 투혼, 투혼이 방어가 더 높아요. 투지가 좋은 거는 생명, 생명 조금 더 붙은 거밖에 없어. 나머지 뭐 물치, 명중 이런 게 더 붙어갖고, 투혼이.
아, 그건 진작에 죽었어, 그냥.
아, 타이밍 보는 거예요. 요새 다 깨먹어갖고, 요새 시기가 안 좋아서. 변신도 안 되고, 루- 강, 룬, 룬강화도 안 되고. 근데 그거는 괜찮아요. 그 정도는. 시기 안 될 수도 있지. 그 정도는 봐주는, 그 변신, 아우, 변신.
잠깐.
정신이, 정신이, 정신이 없거든.
어, 삼 번, 삼 번.
씨. 매주마다 그거, 그거 만 킬로씩 계속 쳤거든요. 근데 그걸 모아갖고 한 방에 아무것도 안 주니까 한번 컬렉 좀 해보겠다고. 내 캐릭이 컬렉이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안 하고 말거든요, 아예. 나 지금 딱, 저 딱 세 개 남았잖아요. 세 개를 못 해갖고 이러는 거. 시야, 그거 안 되니까 흥미가 떨어져요. 앞으로 들어갈 돈이 풀컬렉 계정 살 돈보다 더 들어갈 것 같은데요. <laughs> 컬렉 계정 뭐 사봐야 뭐 백오십, 이백 아니에요? 그제?
Feel the bass go.
저는 이거 만약에 아이온 접어도 계정은 안 팔 거예요. <laughs> 아, 그냥 둘 거예요. 그냥 떡하고. 남, 남이 내 계정 쓰는 거 별로
Feel the bass go.
몇 번?
사 번.
사 번.
강의, 강의한테는 내가 포털 만들면 팔아줄게.
갑자기?
어.
아, 이게 컬렉 진짜 그게. 네.
맞아요. 컬렉 없었어요. 물, 물, 그거 물치 없지 않아?
그 값을
물치 없지.
없어요, 없어, 없어.
내가
내가 올린 컬렉이, 컬렉이 더 많아요.
해달라고 가서 확인해봤지.
자, 스피드하게 갑시다, 여기는.
자, 바로 갈게요.
준비되시면 바로 가요. 네.
쓰리, 투, 원, 고.
쫄자님은 삼 렘에서만 얘기하셔. <laughs> 야, 여기도 확인하긴 하겠다, 오늘 금삼일 때는.
여기는
아, 얘네 피통 들어서 그래도 좀 낫다.
네, 이동이요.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I'm so bad bad. 차라리 이기적일래. 눈치 보느라 착한 척 상처받는 것보다
그럼 이제부터 이제 수요일 날 가는 건가요?
어, 나는 그랬으면 좋겠다. 주말에 시간 맞추기 너무 힘들어. 그냥 좀 빨리 해치우고 싶은데. 근데 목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요새는 너무 늦으니까.
목요일, 아, 목요일은 안 되고. 요새 좀 끝나고 또 대항, 대행자 가니까 목요일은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되고.
네, 그래서 날짜가 수요일밖에는.
나- 아니, 꼭 늦게 해야 되나? 좀 일찍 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일찍. 아,
그러니까 시간을.
이게 웅큼이가 시간이.
이동, 이동이요. 이동, 이동.
웅큼이 시간이 그때가 프리한
빨라봤자 아홉 시라서.
아, 애, 애들 재워서, 재워야 돼서 그런가?
네, 재우고 하는 게 제일 나아서.
그래서 집중 안 돼요.
어, 애기 옆에 와서 계속 그거 말 걸어가지고.
뭐, 수요일 날도,
음, 맞아.
수요일 날 어차피 아포, 수요일 날도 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수요일 날 어차피 아포케 하려면은 하지도 못해.
예.
애들 바글바글 거려갖고. 그거 할 바에 그냥 심장이나 갔다 오는 게 낫지.
그런 것 같아. 아, 너무 빨리 해치우고 싶어.
수요일 날 그러면,
같은데?
어,
아, 환상이동 떴어, 우리.
어, 이동한다.
아.
아직 안 써.
거기 딜 해야 돼요. 그냥 잡고 있던 거.
거기 딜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 뛰, 드려야 돼요.
잡던 거.
예, 원래 잡던 거.
원하. 아니,
잡, 잡던 거, 잡던 거.
네, 잡던 거 계속 때려야 돼.
그러니까 피를 맞춰야 딱 같이 이렇게
이동,
아, 바닥?
바뀌는데, 이동 떴어요?
이동, 이동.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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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중벌.
좀 생존기 같은 거 잘 올리셔야 돼요, 금삼님. 두 마리는 좀 아파요. 예.
이거 뭐였죠?
우리, 우리 원하.
원하, 원하, 원하는요.
또 원래 치던 거. 예. 아, 떠들다가 안.
아, 여기 바꿀게요. 여기, 여기. 바닥 생겼어요. 네, 바꿀게요.
아, 소이다.
죄송합니다. 떠들다가 그만. 피 빠지는 줄도 모르고.
왼쪽?
이동, 이동 떴어요?
네.
네.
봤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갔다. 네.
좋아, 너무 좋아.
우린 계속 여기서 하는 건가?
이제 패턴 바뀔 거예요, 이제. 저쪽이랑 반대예요.
이동 뜰 것 같은, 어,
자, 저희 이동이요.
이번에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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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맞다, 맞다.
들어갈게요.
음, 그런 거 없지?
맞추고 같이 해야 그 체력이 남았을 때 이제 이동이 같이 되는 거죠.
환상이동 떠야 돼요, 이번에.
네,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저희 아직 안 돼. 떴어요, 이제.
저희 떴어요.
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분.
자, 이제 알아서들 잡으시면 됩니다.
네.
뒤로. 어, 패턴 아니네.
어, 펑커 먹고 싶은 것 같아.
네.
어, 이거 이거.
이번에 이동인가? 아닌가?
아직 아니에요.
네.
잠시만요.
이동이다.
아니요, 아직.
이거, 이거 다음 거 끝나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뒤로, 뒤로, 뒤로.
이동 준비할게요.
자, 이동 준비할게요.
이동이요.
어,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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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직, 아직. 자, 이동이요.
아,
<laughs>
Sweat dripping out my back. I got ice decorating my neck. Be the strongest thing, don't miss it.
아, 어쩐지.
Cause I'm the baddest queen, I'm sicker than all them. Gossip and Lokis don't bring me no fun. Come on, I'll slay it from tip of my tongue. You wanna know and know what you like?
뭐?
뒤로.
Sit back and watch me ride.
어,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I'm up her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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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이거 썼다 안 썼다 건가?
Faster, yeah,
이거 갑시다.
내 방식 그대로 찍고 나가. 더러운 시선 신경 쓰지 마. 미친 척 밟아, let's go on a ride. Get on my bike, let's go. Out of my way.
마무리.
보여줄게 어.
이동. 아닌데?
It goes like vroom, vroom, vroom.
뭐야?
Get out of my way.
왜 안 쓴 거야?
고개를 들어 날 봐, face it.
지금 이동.
아, 이동이다.
It goes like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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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
이동.
You're triple R. And when I say it's that, it's freaking I write it, I write
캐선 한번 할게요. 나. 지금 해도 되나?
아니요, 이따가 이거 끝나면,
it. You like it when I write it.
지금 하면 안 되지?
I write it, I write it.
끝나고
Oh, yeah. Right, right, write it. You know how I like it. Right, right, write it. You know how I like it.
네.
여기서, 여기서 캐논 한 번씩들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음, 이거 먹고 가요.
네, 지금 계산할게요.
어, 기다려봐.
Again,
일단 까고.
벅차오른 순간 몸을 숙여 다시 Together one, two, three.
네, 리션. 아, 아, 표현에서 그런 건가?
징, 폭풍,
아, 아,
몽환,
I can't stand that you might be in someone's bed with some that you just met all over you.
금파님, 폭풍,
You can't breathe when your eyes are fixed on me.
그죠?
No, you think that I
아,
가운데.
몽환,
don't see it, but I do.
그 다음에 붕괴.
Your body keeps me awake, but I say nothing.
어, 신호 없네.
You say nothing.
그 다음 궤적.
I give it all for a
네. 부활 있어.
네.
taste, but we say nothing.
그 다음에 붕괴.
Except for something.
그 다음에 폭풍.
I want you and I know you
몽환 한번 오 분 버텨보고 싶다.
저도 버텨본 적은 있는데.
그리고 몽환.
치유는 좀 낫잖아요.
금파님.
아니, 피 빠진 거 엄청 아파요.
그 다음 궤적.
저는 피를 채울 방법이 없어요. <laughs> 피해 하나밖에.
그리고 폭풍, 몽환, 금,
공포님.
아이,
붕괴.
엄마!
네, 궤적.
네. 큰 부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붕괴.
네.
And this bar's about to close, and you say you'll drive me home, cause I'm on your
네? 나 이런.
그 다음에 폭풍,
way. What can I say? Park the car and come on in.
몽환, 손님,
I got whiskey, I got gin and lingerie.
야! 아, 같은 분이요.
궤적.
커피벌 있어요?
그 다음 폭풍, 그리고 몽환. 행동하시 드세요. 몽환. 그 다음에 붕괴.
어, 감사합니다.
몽환 금사, 그, 부장님.
붕괴. 붕괴, 붕괴.
아이고.
붕괴.
그리고
그리고 궤적. 그 다음에 붕괴예요.
출발 있습니다.
붕괴.
밖으로.
그 다음에 폭풍. 몽환.
아, 삼 분, 삼 분이나 붙었는데.
붕괴.
다른 거다.
그리고 궤적.
오,
팔 분, 팔 분 버텨야 되나요, 그러면?
그리고 폭풍.
다시, 다시 오 분 생겨.
아니, 다시 여기 오 분짜리.
또 생겨.
아, 아, 다시 오 분.
음.
몽환.
손님.
붕괴 나와, 붕괴. 붕괴.
야, 왜?
그 다음에 궤적. 그 다음에 붕괴.
탑장.
그 다음에 폭풍.
너무 잘 터져요.
몽환.
금삼님.
궤적.
음. 선생님, 이렇게 아홉 시, 그, 완전 반대로 안 가도 돼요.
그 다음에 폭풍.
아홉 시 방향으로 가면 되니까.
폭풍.
음.
몽환.
금삼님. 금삼님 또.
붕괴.
다른 거.
붕괴.
아니, 아니, 아니.
그 다음에 궤적.
어, 쉬고 싶으신 거죠, 일부러.
궤적이에요.
좋아요, 바로.
붕괴 나와요, 붕괴.
쉴 틈 없이 부활해야겠다.
근데 안 일어나서.
폭풍.
음. 아니, 타이밍 보는 거겠죠.
폭풍.
아직 첫날이라.
몽환이요. 이제 몽환 나와요.
아,
뭐, 뭐 한다?
반사.
아, 진짜 구 초 남았는데, 씨.
몽환.
<laughs>
그리고 폭풍.
비밀
그 다음에 펑고. 폼님 펑고.
손님.
네.
폭풍. 이제 궤적. 그 다음에 폭풍. 안식에 도는 거.
음.
그 다음에 몽환, 폼님.
음.
그 다음에 궤적.
아이, 들어올게요.
네. 그 다음에 붕괴예요, 붕괴, 붕괴. 그 다음에 몽환.
부활 없어?
몽환이요. 강림 몽환.
부활 들어왔어.
그 다음에 폭풍.
아, 나 같은 거에 뽑을게요.
음.
네, 폭풍.
자, 둘.
둘, 강,
방. 음.
공, 궤적이요. 궤적. 그 다음에 붕괴.
어, 공개. 어, 이번 판 무난한데?
그리고 몽환. 몽환 나와요.
몽환만 잘 보면 돼요, 몽환만.
그 다음에 폭풍. 폭풍 나와요. 그리고 또 몽환이에요. 몽환 나와요. 예.
음.
그리고 붕괴 나와요. 붕괴.
어, 뭐야, 이거.
그리고, 그리고 폭풍 나와요. 폭풍.
좋아요.
폭풍.
그리고 몽환이에요. 몽환, 궤적이에요. 몽환.
금삼님, 금삼님.
기사님, 몽환. 그럼 궤적. 예, 이거 끝나고 붕괴예요. 붕괴 나옵니다. 그럼 폭풍.
네.
그럼 궤적이에요. 궤적. 그리고 폭풍.
지금이 좋아.
그냥 폭풍이에요.
네.
그 다음에 몽환이에요.
손님.
그 다음에 송고예요. 송고. 이거 끝나면 송고.
네, 네.
강. 안으로, 강, 솔,
음. 둘, 붕,
공. 죽어드릴게요.
방, 솔, 네,
강, 솔, 몽환. 몽환이요. 누구예요? 강님.
방.
폭풍. 이거 다음에 붕괴, 붕괴. 그 다음에 반시계 도는 거.
네. 여기, 되죠?
여기. 나오고, 여기.
네. 몽환,
그리고, 몽환 나와요.
몽환 손님,
붕괴, 몽환.
어머니.
붕괴 나와요, 붕괴.
밖으로.
아이.
좋아요.
그냥 폭풍. 폭풍 나와요, 폭풍. 그리고 몽환 나와요, 몽환. 그 다음에 몽환.
금삼님.
그 다음에 또 폭풍, 폭풍. 그 다음 궤적.
자, 마무리, 마무리해야죠, 이제.
좋아요.
그 다음에 폭풍. 폭풍 나와요. 그 다음에 몽환 나와요. 몽환 다음에 이제 송고예요. 몽환.
좋아요.
끝까지 일해라고. <laughs>
폭풍 때는 아예
송고, 송고.
웬만하면 안 일어나는 게 좋아요.
자, 죽일게요.
아, 오, 힘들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몽환 좀, 자, 몽환 좀 풀어줘요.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와, 나 송고, 송고 걸렸는데 죽겠다.
화이팅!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어야 되나? 그냥?
그냥, 그냥 죽고 그냥 부활해줘요.
어, 그냥 죽을게요.
없어지네, 성공.
응.
아니야, 몽환은 남아있어.
옷 다 벗고, 버프 다 지우고.
어, 힘들다.
죽으려고 했는데 피가 계속 차.
그냥, 그냥 죽여.
고통스럽게 죽일 거야.
<laughs> 아니, 은큼이. 그냥 해요, 뭐, 룬만 못하는 거지, 뭐.
아.
계속 차면 되고. 터져라, 씨. 어디 갔어, 은큼이. 터져라. 안 터지네.
<laughs> 아주 고통스럽게.
오! 오!
어?
오.
누구 게 나왔구나.
전곤, 전곤, 전곤?
대검이네, 대검.
대거?
아니요.
얘네가
방, 어,
아, 방패.
치유과, 치유과다, 치유과.
치우 거네.
아,
치우 두 분 굴려요.
어, 그럼 제 건가요?
예, 두 분 중 은큼이랑 굴려요, 둘이.
아, 주사위.
실수.
어, 축하드려요. 나, 아, 이 뭐야, 루탈라, 나 루탈라는데 없어졌는데?
죽었다.
어, 상의, 상, 나 상의 없어요, 형님들.
어, 나,
이게 상위가 아니에요. 룩, 룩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당이 아니에요.
예.
아이,
나 드디어 먹나? 아이씨, 자, 장화 나왔어.
오.
아, 똑같은 거 나왔어. 아이씨.
솔저님 드셨어요?
예.
아,
근데 이거 후원에는 무- 무슨 작 하는 거예요?
뭔, 뭔데?
하고 싶은 거? <laughs>
너 가고 싶은 거.
아, 오늘, 에, 공업, 저기 뭐야.
커피 많이 주네.
고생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어요.
저는,
다음 주는, 다음 주는 다 되면 수요일에 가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요일 날 가시는 걸로.
예.
저는 이번 자보겠습니다. 이제 나가야 돼.
예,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고생하셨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What's up, Noise Master?